제주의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이 순간 전국에서 함께하고 계신 국민 여러분, 윤석열 정부의 최전방 공격수 장예찬입니다. 저는 어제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로 왔습니다. 여의도 국회와 제주 사이에는 넓고 푸른 바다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아닙니다. 매일 보는 방송에서, TV에서, 유튜브에서, 신문에서 제주의 여러분과 저는 매일 얼굴 보고 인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미디어의 시대입니다. 연결의 시대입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전 세계가 대한민국이 연결되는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 국민의힘 지도부는 미디어 전쟁, 공중전에 능숙한 사람을 여러분이 뽑아주셔야만 합니다. 당대표, 최고위원, 청년 최고위원 뽑아놨는데 카메라 앞에서 말도 못하고 어버버 하고 있으면, 무슨 말을 뭐라 뭐라고 하는데 신문에서 기사 한 줄을 안 써주면 우리가 민주당 잡는데 도움이 되겠습니까? 말 한마디 한마디 촌철살인으로 이재명의 아픈 구석을 콕 찔러서 이재명으로부터 직접 두 번이나 고소당한 저 장예찬을, 미디어 전문가 공중폭격기 장예찬을 여러분이 국민의힘 지도부로 만들어 주실 거죠? 여러분, 이 미디어 때문에, 방송 때문에 전 세계 수많은 청년들이 제주도를 선망하고 있습니다. 제주에 와서 살고 싶어 합니다. 바로 이 제주도에 우리가 미디어 특구를 설치해서 관광산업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미디어 산업을 제주도 고유의 새로운 먹거리와 새로운 일자리로 창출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제주에 사는 우리 청년들도 그 미디어 특구에서 개인 방송으로, 미디어 산업으로 서울 가지 않고도 슈퍼스타가 되는 세상 국민의힘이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미디어와 미래, 미래가 바로 제주의 키워드가 되어야 합니다. 순수 민간공항인 제주 제2공항은 미래공항이 되어서 최신의 미래기술을 접목시켜서 공항 구경하러 제주도 오는 그런 시대를 국민의힘이 만들겠습니다. VR을 이용한 테마파크, 청년 영농인들이 마음껏 농사지을 수 있는 규제프리 스마트팜, AI 산업을 접목한 아시아의 모든 환자들이 제주로 오게 만들 바이오 단지까지 미디어와 미래, 이 두 가지 키워드를 국민의힘이 장예찬이 제주를 위한 담대한 비전으로 제시합니다. 여러분, 원고 써왔지만 보지도 않습니다. 원고 없이 그냥 여러분의 얼굴, 뜨거운 응원을 받아 진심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장예찬을 최고위원회 카메라 앞에 세우면 이재명이 벌벌 떨겠죠? 청년 최고위원 후보 중에서 이재명에게 직접 고소당한 유일한 후보 장예찬이 공중전을 책임지고 미디어와 미래라는 비전을 제주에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비전을, 미디어 특구와 미래 특구를 제주에 이루기 위해서는 윤석열 정부가 성공해야 됩니다. 당 지도부가 자기 정치한다고 윤석열 대통령 흔들고 당원권도 정지된 전직 대표 뒤만 졸졸 따라다니고 윤석열 정부 일 못하게 막아버리면 민간공항도 미디어 특구도 미래산업도 뭐 하나 제주에 들어오겠습니까, 여러분? 절박하고 절절한 마음으로 호소드립니다. 윤석열 정부 성공에 누구보다 진심인 장예찬을 최고위원으로 만들어주십시오. 윤석열 정부 성공에 진심인 후보들을 제주의 당원 여러분이 골라주십시오. 지금 같은 상황에서 당정 분리, 정치를 모르는 철부지들의 말장난에 불과합니다. 확실한 당정 일체로 대통령, 정부, 당이 하나 되어서 제주를 미디어와 미래, 꿈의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